예, 중도금 대출 상환부터 농협 쪽에 넣고, 추가 이자, 중도금 이자는 신한은행, 그리고 오피스텔 잔금은 하나, 옵션 잔금은 하나. 안녕하십니까, 김PD입니다. 오늘도 입주율을 높이기 위해서 명의 변경을 하러 왔습니다. 비가 왔다가 안 오거든요. 지금 현재 상태. 현재 온도는 어제와 동일한데 바람은 강합니다. 명의 변경을 하고 있습니다. 대출이 많이 안 나와서 이 스트레스 DSR 적용 때문에 뭐 60%다. 기존에 이제 원분양자들. 근데 지금 이제 전매를 하시는 분들은 60%에서 <laughs> 한 30%밖에 안 나온다고 하네요. 그래서 이제 그거 서로 이제 맞춰가지고 오늘 진행을 합니다. 여기 현장은 입주 때문에 분주하고 오늘 수요일 명의 변경 때문에 분주합니다. 여기 또 핫한 마리나항의 거북섬 커피숍이 있습니다. 여기도 매출이 꽤 되거든요. 잠깐 평일에 와봤습니다. 뷰가 너무 좋습니다. 인테리어가 잘 되어 있고요. 건색입니다. 와인. 한번 와볼 만한 곳입니다. 커피와 빵도 맛있습니다. 직접 로스팅도 합니다. 와인 바에서.
로스팅 기계도 저거는 있잖아요.
네.
우리가 얘기하는 내려가야 되죠, 우리.
네, 내려가야 돼요.
저거는 완전 간이용이야. 집에서 쓰는 거야.
이게 퍼포먼스죠, 이게. 딱 우리 오늘은 양꼬치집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
근데 진짜
팡팡 오면은 이렇게 만두 서비스도 줍니다. <laughs> 네, 양꼬치 너무 맛있네요, 이게. 싱싱합니다.
맛있죠?
네네. 너무 맛있습니다, 이게.
이 집이 차를 좋은 부위를 쓰는 거예요.
네. 네. 그러니까요.
예.
딱 보니까 알겠더라고요.
우리 고기도 다르듯이 딱 먹어보면 알아.
네. 네네. 그렇습니다.
아, 온면이 진짜 맛있네요. 먹을만 하네요. 온면은 알죠? 옥수수 온면인데 아, 너무 맛있습니다. 별미다, 별미. 아, 너무 뜨겁습니다.